제가 지금 CT를 찍으러 갔다 왔어요. 저는 이제 한국에서 있을 때부터 배꼽이랑 오른쪽 골반 사이가 뭐가 이상하게 꿀렁이는 느낌이 드는 거예요. 누울 때, 누웠을 때나 그 자세를 바꿨을 때 뭔가 살짝 태동처럼, 태동은 아닌, 당연히 아닌데 뭔가 살짝 움직이는 게 느껴지는 거예요. 그래서 둘째 낳고 한 6개월 있다 그때부터 시작이 됐는데 그때는 그렇게 대수롭지 않게 여기다가 이게 점점 그 부위가 좀 커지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거예요. 꿀렁이는 부위가. 한국에 있을 때 내과에 가서 진료를 받았는데 이 증상에 대해서 별다른 진단을 못 받았어요. 그래서 뭐지 하고 있다가 이제 호주 넘어와서 있는 동안 이게 약간 통증도 생기기 시작을 하더라고요. 통증이 막 엄청 아픈 통증이 아니라 약간 안에서 묵직하게 뭉근하게 뭔가 하여튼 뭐가 있다라는 그런 신호 있잖아요. 약간 거슬리게 계속 아픈 거예요. 그러다가 이게 약간 생리할 때 되면 조금 더 아프고 이제 나중에는 허리 뒤쪽까지 이게 통증이 약간 뭉근한 느낌이 계속 전해지길래 이거 가만두면 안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저희 GP를 봐서 GP에서는 CT를 한번 찍어보는 게 좋겠다 그래가지고 CT를 찍어보자고 했고, 저는 이제 초음파도 같이 하고 싶어가지고 초음파도 같이 써달라, 레터를 써달라고 해서 초음파랑 CT를 예약을 했는데 오늘은 CT를 찍은 거고 내일은 초음파를 찍을 것 같아요. 그래서 내일 한 번 더 와야 될 것 같은데 제가 만약에 이 영상을 어떻게 쓸지는 모르겠지만 이 영상이 올라가면 어떻게든 결과가 나온 상태겠죠. 오늘 결제한 돈은 없었어요. 왜 그런지 모르겠지만 <laughs> 돈을 내지 말라고 하네요. 돈이 없어서 그런가? <laughs> 저희가 지금 일자리도 없다고 돼 있고 메디케어를 받을 수가 있는데 이거는 일종의 호주 의료보험 제도예요. 근데 지금 저희 돈 낼 돈이 없다고 하는 거 보니까 그냥 나라에서 지원을 해주는 것 같아요. 제가 지금 <laughs> 돈이 없어서 그런가? <laughs> 모르겠습니다. 근데 내일 ultrasound는 돈을 내야 된다고 들었거든요. 200 몇십 불인데 아마 그 지원을 받으면 130 몇 불이 되는 것 같다고 들었어요. 그래서 그 정확한 금액은 내일 결제를 하고 나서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아, 별일 아니겠죠? 저는 지금 초음파를 찍고 나왔고요. 이렇게 페이를 하고 나왔는데 229.95달러가 나왔는데 이거는 저한테 95불을 다시 환급을 해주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베네핏이 95불이라고 되어 있고 여기서 자동적으로 신청을 해서 저 계좌로 돈이 들어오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 결제한 금액은 222.95센트 223불이에요. 초음파 한번 찍을 때. 그래서 제가 그러니까 호주 의료가 어떻게 되는 거냐면 어디가 아프잖아요. 그러면 그냥 병원 가서 바로 치료를 할 수 있는 게 아니고 동네에 GP라고 해가지고 그냥 일반 가정의학과 같은 곳에 가서 어디가 아픈지 설명을 하고 일단 그 주치의가 보고 판단을 해요. 아, 좀 더 전문적으로 더 정밀하게 사진을 찍어보던지 아니면 좀 specialist한테 가서 더 진단을 받아봐야 되겠다 하면 그 referral 그 letter를 써주거든요. Referral을 가지고 저 같은 경우에는 저는 이제 배가 아파서 이제 초음파나 이런 CT를 찍어보자고 하셨고, 그래서 이 초음파나 CT 찍을 수 있는 뭐라 그래야 되지? 스캐닝하는 곳이 또 따로 있어요. 근데 여기는 전문적인 병원이라기보다 그냥 딱 스캐닝만 해주고 결과를 그 의사한테 다시 송출을 해줘요. 그러면 이제 그 의사 GP한테 가서 제가 그 결과를 듣는 거예요. 찍는 곳에서 결과를 알려주지는 않아요. 제가 이제 GP한테 다시 가서 그 결과를 같이 보면서 어디가 더 아프고 이렇고 저렇고 결과를 같이 듣는 거죠. 그게 아마 이제 오늘 찍었으니까 다음 주에 다시 제가 예약을 해가지고 GP를 만나서 결과가 어떤지를 봐야 될 것 같아요. 이런 거는 조금 불편하죠. 왜냐면 한국은 한 병원 안에서 이 모든 시스템 다 돼 있잖아요. 그래서 찍고 바로 의사한테 가서 결과를 들은 다음에 뭐 수술이 필요하면 수술을 할 것이고 아니면은 이제 뭐 약 처방을 해준다든지 그렇게 바로 진료가 이어지는데 여기는 이렇게 조금 분리되어 있어요. 그래가지고 되게 불편해요. 여기 갔다가 저기 갔다가 결과 들으러 또 의사한테 갔다가 조금 그런 것들이 좀 불편하긴 한데 그래도 생각했던 것만큼은 그렇게 여기에 익숙해지면 의료 시스템이 진짜 완전 엉망진창이다 막 이런 느낌은 아니거든요. 어제는 제가 CT를 찍었는데 어제 CT는 돈을 안 내도 된다 그래서 어제 CT는 돈을 내지 않았습니다. CT 찍은 거는. 그래서 왜인지는 모르겠지만 의사가 어떻게 청구하는지에 따라서 또 제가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게 있고 또 돈을 내야 되는 게 있고 막 그런 것들이 좀 있는 것 같기는 해요. 아니면 내가 거지여서 <laughs> 내가 돈이 없어서 돈을 안 받았으면 돈을 안 내도 된다고 한 건지 그건 모르겠는데 거지를 알아보나? 불쌍했나 봐요. 아무튼 다행히 오늘은 통증이 없었는데 이게 가끔씩 통증이 생기거든요. 그럴 때마다 좀 불안하잖아요. 그러니까 아플 때 그냥 미리미리 빨리 가서 검사를 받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. 그리고 제가 하나 모르겠어요. 제가 그런 성격인지 모르겠는데 저는 사실 다른 사람한테 좀 다른 사람을 불편하게 하는 제 요구를 잘 못하거든요. 근데 지금 오늘도 그 초음파를 하는데 자꾸 그 골반, 자궁 그쪽을 초음파를 하는 거예요. 사실 이제 의사가 의뢰한 부분이 그 부위이긴 한데 제가 정작 아픈 곳은 좀 더 위쪽이란 말이에요. 약간 골반이랑 배꼽 사이 그 부분이 아픈데 더 밑에만 자꾸 초음파를 하니까 좀 그런 거예요. 근데 이미 이 검사는 끝났고 이제 안쪽을 보자고 옷을 갈아입은 상태였어요. 근데 그때 다시 이제 위에를 다시 봐달라고 말하기가 조금 그렇잖아요. 근데 고민하다가 그냥 얘기했어요. 지금 아니면 검사를 나중에 또 받아야 될 수도 있는 거고 내가 지금 위축돼가지고 말 안 하기에는 내가 피해를 보는 상황이잖아요. 그럴 경우에는 제가 좀 대화가 불편하더라도 얘기를 해야 하는 게 맞는 것 같기는 해요. 왜냐면 돈을 200불이나 내는 거니까. 똑 부러지시는 분들은 얘기하겠지만 약간 조금 약간 고민을 했어요. 고민을 하다가 아씨 이걸 말해 말어 하다가 뭐 몰라요. 어글리 코리안이라고 얘기를 들어도 뭐 이 사람 한 번 보고 말 사람이니까 그냥 얘기를 했어요. 나 사실 위에가 더 아프다. 그랬더니 그 사람이 이제 캐치를 하고, 아 그러면 지금 환복했으니까 안에를 보고 내가 위에 다시 봐줄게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생각보다 너무 간단한? 그래서 <laughs> 안에 초음파를 하고 다시 그 사람이 좀 불편했겠지만 다시 위에 살짝 이렇게 해가지고 다시 좀 봐줬는데 다행히 그 사람 눈에 보이는 건 없었지만 그래도 이렇게 해야 마음이 편하잖아요. 그래서 저는 좀 철판을 깔기로 했습니다. 이게 뭐 팁일지 아닐지 모르겠지만 저 같은 성격이 있으실 거예요. 다른 사람 불편할까봐 내 요구를 그냥 참는? 근데 호주 와서는 더더욱 그러면 안 되겠더라고요. 제가 요구할 거 당당하게 요구하고 욕 먹을까봐 괜히 그러지 말고 얘기할 때는 얘기해야 되는 것 같아요. 아무튼 그렇습니다. 만약에 제가 이 영상이 올라간 거면 그렇게 큰일은 아닐 거예요. 제가 이렇게 올릴 정도면 심각한 건 아닐 거라서 제발 그냥 작은 염증 정도기를 바라겠습니다. 그냥 나이가 들어서 <laughs> 가스가 차고 장기가 이제 늘어나가지고 탄력이 없어서 울퉁불퉁하게 했던 거라고 생각을 하고 싶습니다. 나이가 들었으니까 어디 아픈 건 당연한 거겠죠. 나이가 들었으니까. 안녕하세요. <laughs> 저는 오늘 가게에 짐 갖다 놓을 게 있어가지고 갖다 놓고 나왔고요. 살짝 보여드릴까요? 여기가 저희 샵인데 살짝만. <laughs> 아니 제가 로드 트립을 갔다 왔더니 지금 여기가 다 그 입술 포진이 나고 여기 전체가 다 너무 아팠어요. 그래서 며칠 고생하다가 어제 12시간을 자고 일어났거든요. 거의 7시에 자서 아침 7시에 일어났더니 진짜 많이 나아졌어요. 진짜 많이 나아졌고, 아니 제가 원래 체력 빼면 시체였거든요. 근데 지금 체력이 시체예요. 그냥 <laughs> 시체 체력이야 지금. 그래서 어제 완전 영양제를 때려 먹고, 진짜 원래 제가 영양제 안 챙겨 먹거든요. 영양제랑 비타민C랑 뭐 이런 거 다 막 입에 때려 넣고 한숨 푹 잤습니다. 그래서 다음 주부터 원래 계약 시작이어가지고 가게 오늘 짐 좀 다 갖다 놓고 이번 주는 좀 쉬려고 그랬는데 제가 영상 편집할 것도 있고 그래서 지금 정신이 또 없어지려고 하네요. 이제 짐 정리 마무리하고 집으로 가보려고 합니다. 아 그리고 제가 예전에 CT 촬영했잖아요. 그래서 CT 촬영한 거 여행 갔다 와서 검사 결과가 나왔다고 해가지고, 그래서 이제 제가 이거 처방도 받을 겸 해서 진료 예약을 하고 방문을 했는데 다행히 초음파랑 CT 찍은 게 다 결과가 괜찮았어요. 그래서 지금 너무 다행입니다. 하지만 다른 여기 이런 짜잘짜잘하게 아픈 것들이 있어가지고 조금 체력 보충은 해야 될 것 같기는 해요. 왜 배가 왜 아파하는지는 저도 아직 모르겠어요. 그냥 나이가 들어서 노화 <laughs> 노화인 것 같아요. 노화라서 이제 장기도 탄력이 처지고 뭔가 가스도 계속 차고 막 이러겠죠. 운동을 살기 위해서 운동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근데 다행히 이제 뭐 CT 결과나 초음파 결과 다 괜찮게 나와가지고 너무 다행이고, 호주 병원 시스템이 이렇게 생겼어요. 그래서 처음에 뭐가 어디가 아프시면 GP를 가서 일단 진료를 보고 조금 더 정밀한 검사가 필요하면 referral letter를 주세요. 그 레터에 나와 있는 병원들 중에서 본인이 가까운 그런 병원에 전화를 해서 예약을 한 다음에 거기 가서 CT나 뭐 이런 MRI나 초음파 이런 걸 찍으시고, 그 결과를 거기서 바로 듣는 게 아니라 그 결과가 처음에 GP 예약했던 데 있죠. GP 보셨던 그쪽으로 이제 전산 시스템이라고 해야 되나? 그 자료가 제 검사 자료가 결과가 글로 넘어가요. 그래서 GP 분이랑 그 초음파랑 CT 촬영한 그 전문가랑 협진을 하는 것 같아요. 이러이러해서 뭐 이상 소견이 없다 이런 식으로 하고 GP도 그걸 이제 저한테 전달을 해주시는 거죠. 그래서 제가 이제 결과가 나와서 결과 들으러 오세요 해서 따로 방문을 드렸고, 그 CT랑 초음파 결과 아무 이상이 없다라고 이제 진단을 내려주셨어요. 그래서 뭐 아무 이상이 없다니까 저는 이제 앞으로 운동을 열심히 해보려고 합니다. 여행 갔다 왔더니 저에게 남은 거는 이 입술 포진이랑 <laughs> 살밖에 없어요. 지금 살이 너무 많이 쪄가지고 지금 촬영할 때마다 깜짝깜짝 놀라는데 본격적으로 운동을 시작해보려고 합니다. 운동만이 살 길입니다. 저는 이제 짐 다 넣어놨으니까 다시 집으로 가보도록 할게요. 바이!